여기서는 나, 에고, 내가 주인이었는데 여기에 주인은 누구예요? 내 무의식의 주인은 누구예요?
원형상이요.
원형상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그래서 요 경험형상이나 자기형상 요 부분을 우리가 솎아내는 작업을 이 성공의 연금술이라는 것을 통해서 해요. 이거 기억나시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질문 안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여기 보면 우리가 옛날 주인, 옛날 주인으로 살 때, 옛날 모습으로 살 때, 여기 보면 가면이에요. 여기 페르소나라는 게 있죠? 이게 뭐 왜 가면이라고, 가면을 왜 여기다 갖다 놨을까요?
네.
이게 진짜예요? 이게 진짜예요?
후자가 진짜.
후자가 진짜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가짜야. 가짜. 가면. 그래서 우리는 페르소나, 가면을 쓰고 있다. 그래서 그, 그러면 내가 성숙된 인간으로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잘 하려면 저희, 저희가 계속 얘기한 부분이 제일 먼저 누구를 이해를 해야 된다?
자기 이해.
나를 이해를 해야 된다. 나를 이해하려면 나를 관찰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자식을 이해를 하려고 내가 먼저 노력을 해야 돼. 그러면서 그 자식의 말, 주변 사람들, 그 말, 이런 부분들을 관찰을 해야 돼. 관찰을 하면서 누구 관리가 들어가요?
자기 관리.
내 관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 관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 지금도 아직도 나를 이해를 못해. 그런다 그러면 이게 제대로 이루어질까요?
아니요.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 메-, 메슬로우 오 단계에서도 내가 정말 자기 실현을 하고 나를 찾으려면, 나를 찾으려면 그 서-, 생존의 욕구, 애정의 욕구, 안전의 욕구 이 부분에서 발생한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자면 여기거죠. 요 경험형상, 자기형상 요 부분이 만져져야, 만져져야 오롯이 원형상하고 하나가 돼서 그게 나예요.
네.
그러니까 who am I? 너는 누구야? I am God. 왜? 내 안에 성령이 함께 하기 때문에 이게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일부에서 계속해서 그거를 다뤘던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 내가 먼저 나를 이해를 하려면 내 환경을 먼저 알아야 돼요.
뭐 바, 이거 보이, 아, 기억나시죠? 요런 거는 안 물어볼게요.
네네.
<laughs>
많이 기억은 나요. 근데 이렇게 천천히 어, 표현을 못해서 그러죠.
예.
저장을 어느 곳에 해놨는지 몰라요.
네. 근데 이게 어느 순간에 다 나와요, 선생님들도. 우리 뇌는 거울, 거울 뉴런이 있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시각적인 자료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네.
우리는 여러 가지 측면, 우리 신념, 내 생각이, 생각과 감정이 굳어져서 그게 만들어져서 어떤 자기 신념으로 만들어지거든요. 맞죠?
네.
자기 신념. 이게 잘못하면 자기 아집, 자기 고집, 이게 되겠죠. 고정관념이 돼요. 그러니까 은연중에 내 속에 어떠한 고정관념이 쌓여. 그러한 이유가, 부정적인 이러한 이유가 쌓이는 이유가 뭐냐면, 나라는 사람은 지금 여기 있어. 나는 지금 십 킬로그램 아령 들기도 버거운 사람이야. 십 킬로그램 아령 들기도 버거워. 나는 한 오 킬로그램만 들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부모나 주변 환경으로부터 너는 이렇게 돼야 돼. 부모 입장에서는 다 경험을 해본 거잖아요. 그쵸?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어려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가 굳어졌어요. 그쵸? 힘든 데서 불 떼는 데서 지금 이 우리 지금의 환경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저기를 했겠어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그렇게 굳어졌어. 그러니까 당신이 해보니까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그 당신이니까 그 당시에서 그렇게 했으니까 되지만, 나는 아직 그 이, 이 부모들이 우리한테 주는 거는 십 킬로그램가 뭐야. 백 킬로그램도 넘는 거, 그 과정이 그 안에 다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십 킬로그램 겨우 드는 사람한테 계속 계속 꽂아요. 그쵸? 그러다 보면 나는 오 킬로그램밖에 못 들어. 근데 여기서 주는 거는 어마어마한 양을 내가 그거를 계속 눌리는 거예요, 거기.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자기 스스로 어저께도 얘기를 했지만 문을 닫아버려. 그러니까 위에서는 그 너 내가 몇 번을 얘기해서 백 번, 천 번 얘기해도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런데다가 어느 정도 그러한 상태로 내가 사회에 나와 보니 또 세상에서 또 직장에서 주변에서 어떤 그룹에서 뭘 하려면 또 여기서도 또 뭔가를 자꾸 던지네. 나는 오 킬로그램밖에 못 드는데 여기는 몇, 그 이상, 부모가 준 거 이상으로, 부모는 그나마 나한테 돈은 안 받아. 우리는 여기서 수입원을 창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한 것이 와요. 그래서 우리 지금의 자녀들이 힘든 이유가 나는 이런 부모 밑에서 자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한테 가겠어요? 자녀한테 갑니다. 그래서 빨리 이 나 가능한 나를 내가 노력해서 만들 가능한 나를 빨리 찾아야 돼요. 빨리 만나야 돼요. 만나야 나를 먼저 작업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작업한 나하고 누구하고 만나, 자녀나 남편이나 이렇게 만나야 돼요. 우리가 지금 요, 요 속에서 요 부분을 조금 더 다뤄볼게요. 우리가 부모로부터 어떤 자극이 들어와. 자극이 들어오면 이 당시에 나의 생각, 나의 감정이 있어. 그렇죠? 주변 환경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지각해갖고 생각해서 여기서 여기 보면 작업기억이라는 게 있어요. 작업기억은 일화기억, 의미기억. 내가 기억, 그 기억 속에 장기 기억 속으로 넣어서 내가 나중에 출력해서 쓰려고 하는데 이 기억, 장기 기억 속으로 넣을 때 여기다 넣을 때 누가 넣어요? 누구 생각대로 넣어요?
내 생각대로.
그렇죠. 내가 편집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형제들 사남매, 오남매 이렇게 있으면 그 어떠한 한 일 가지고 각자 기억하고 있는 게 다 달라요. 언니는 언니대로, 오빠는 오빠대로, 저는 저대로, 동생은 동생대로 이게 다르다고요. 그게 왜냐하면 거기서 내가 어떤 식으로 어떤 의미를 두고 어떤 절차로 내가 여기다 넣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출력해서 그 상황을 다시 꺼내 쓰다 보면 거기서 부딪히는 게 오죠.
여기 요 부분에서 사람마다 각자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각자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내 머릿속에 나라는 사람 속에 넣는, 아까 봤죠? 어떤 식으로 내가 그 당시에 있었던 일을, 어떤 얘기를 어떤 의미를 두고 어떤 절차에서 내가 넣느냐에 따라서 그 부분이 기술 부분이죠. 요 부분이에요. 이것이 이제 굳어진 게 신념이에요. 이 신념을, 이 신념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게 되는 동기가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나하고 너하고 이 부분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한, 단 한 사람도 같은 사람이 없다고 제가 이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나하고 너하고 만났을 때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저 사람한테 어떠한 식으로 감정을 전달하고 어떠한 식으로 행동을 할 것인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전달을 잘 해야 상호작용이 일어나겠죠. 이게 소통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가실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소통이란 부분을 다시 갈게요.